아니 왜 쇼핑센터만 들리고 있어? 뭐 이런 식이야. 관광을 해야지. 뭐 사러 왔어 아주 그냥. 안녕하세요. 가족 세 명 아빠 흉입니다. 여기 푸꾸옥 그래도 호텔에서 일어났고 오늘 푸꾸옥 관광하고 다시 끼엔장으로 돌아가는 날인데 몇 시 차 타고 어떻게 가는지는 잘 몰라요. 와이프한테 물어보니까 와이프도 스케줄을 잘 모르더라고. 어, 친척들이 다 나왔고 차를 기다리는 것 같죠? 짐을 다 들고 나왔어요. 그 십육 인승 차 있죠?
Để điện rồi để về.
어, 여기가, 아, 여기가 그 투어핏 젠틀맨 알탕형 가게. 알탕형 가게가 아니죠? 지금 막 내렸고 건너가요. 길을 건너가요. 그냥 무난하게 쌀국수 먹을게요. 쌀국수. 제일 무난한 거. 그런 거 먹어야 돼. 아, 씨알데기 없는 거 먹어봐야 힘들더라고. 쌀국수가 나왔어요. 야채.
Này mắm ruốc mà.
나는 뭐 소스를 안 곁들여 먹는 걸 좋아하는데 담백한 국물 맛 그런 거 참 좋은데 내가 진짜 참
Để mắm ruốc không ăn được, ăn được đâu.
닭, 닭, 닭 쌀국수였네. 그냥 밥 먹을 걸 그랬나? 맛있게 잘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국물을 좀 남겼는데 짜요. 약간 닭 쌀국수는 나랑 안 맞네. 약간 느끼한 걸 내가 안 좋아하나 봐. 여기는 뭐 후추 가게인가? 뭐 명찰을 차고 들어가네. 한번 나는 삼 번.
Dép hay gì hả?
어? 이거 가게 가는 거 아니야?
Ở ngoài này nhìn thôi thôi vậy thôi chứ.
아, 이게 후추나무구나. 야, 이게 후추나무였네. 이거를 말려서 뭐 하는 그건가 보구나.
À có hả? Ê, nó giọng nhậu gì mà cũng trái sợ luôn trời.
후추가 이렇게 나오구나.
Làm trái chùm chùm nè.
이게 후추야? 이걸 말려? 볶아? 태워?
Mỗi lần mỗi lần mỗi lần mua về cho ông nội mày trồng không còn nội mày trồng.
아무튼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아무튼 후추나무래요.
열매가 뭐 이렇게 달려 있어요. 후추를 파는 것 같은데 우리도 후추를 좀 사가자. 선물로 좀 사가게. 커피도 있네. 커피 사갈까? 아, 커피 무거운데. 어? 비싸? 그래, 비쌀 수는 있지. 다 커피 같고. 이게 다 후추네. 후추는 이거밖에 없어? 더 있을 법한데? 아니, 뭐 사갈 수 있는 건 맞네. 아, 나도 선물 사가야 되는데. 아이, 부피가 커가지고 가져가기가 싫어. 아. 제가 그런 게 있어요. 짐이 하도 많으니까 들어갈 자리가 없어. 그게 제일 커요, 심적으로. 커피 사가자 하고 물어봤는데 호치민 가서 사래요. 여기 비싸다고. 진짜 사줄라나? 안 사주면 좀 곤란해질 것 같은데. 사주겠지 뭐. 아니, 우리 차 뭐 관광버스야? 무슨 쇼핑센터를 왜 빌려? 아무튼 뭐 잔뜩 샀어요, 와이프만. 난 아직
Cho nó cục đá chị hai. Cho nó cục đá rồi nó mê rồi. Cho nó cục đá đây là nó không có quậy.
못 샀고.
Quá trời.
예, 여기도 뭐 리조트 같은 관광단지인 것 같은데. 아, 좀 어딘지 가는지 어디쯤인지 나 좀 알려주면 좋겠어. 베트남 바다네요. 이게 한국이었으면 짐을 대충 던져놔도 안 가져가는데, 이게 외국에 있으니까 이게, 그것도 베트남에 있으니까 이게 그러네. 아니, 그래도 혹시 몰라. 이거 들고 뛰면 못 잡아. 가방만 갖고 와. 이야, 우리나라 서해하고 별로 다를 게 없네.
Nhìn, đứng đây nè. Đây là sao? Lên đây nè.
사진 찍어준대요.
Ai thế?
연하남을 꼬시고 있네. 하연, 에게.
Cái dưới chụp hình.
재밌냐?
Dẫn đi. Dẫn ra đi chụp hình đi.
인사해, 하연아. 흙장난 하는 걸 좋아하네.
Nè, vô đây, vô nè, vô. Vô nè, vô nè.
친구 있다, 친구. 안녕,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From Russia.
어디?
Russia.
러시아. My daughter. I'm from Korea.
Korea.
South Korea.
South were in Seoul. Seoul. We were.
서울?
Yes.
아, 서울.
Yes.
나도 서울 많이 가요.
One time last year.
Travel?
Yes.
야, 안녕. My wife, 베트남. 가지고 three week coming.
To live?
Three week.
Ah, three weeks.
Three week.
Uh, we are six weeks.
어, long time.
Yes. Yes. This this week is last, and then we go to Thailand.
와, long time. 아, 타일랜드도 가고.
One month. Uh, one, uh, yeah, yes.
아, one month? 아, 여행 다니시구나.
So here, uh, about two months and one month in Thailand, and then back to Moscow.
아,
<laughs>
one month, two months 하고 come back 러시아.
Big vacation.
아, 길어. Okay, have a nice day.
Yes, thank you.
<laughs> Thank you. 여기서 잠깐 놀다가 또 다른 데로 갑니다. 아니, 또 어떤 관광 상품을 뭘 했길래 자꾸 번호표를 나눠주고 들어가라고. 아니, 그래야 하지. 아니, 왜 쇼핑센터만 들리고 있어? 뭐 이런 식이야. 관광을 해야지. 뭐 사러 왔어, 아주 그냥. 여기는 뭐 느억만 파는 데래요. 그 베트남 그 소스 있죠? 간장 소스? 네, 그거 파는데. 그 제조하는 곳 거긴 것 같아요. 한번 구경해보고 가겠습니다. 안에 뭐 비디오 화면 시음을 하는 데인가 보네. 시음할 수 있는 데도 있는 것 같고. 아, 이게 유명한 건가 보다. 이게 유명한 거예요?
응.
삼십육만 동이 비싼 거 아니에요? 베트남 사람들한테?
이거.
이거 하나에 삼십육만 동, 두 개?
어.
이게
어디다 써, 이거? 이게 뭐 푸꾸옥 특산품인가 봐요. 이십만 동. 다 똑같이, 똑같이 생긴 거 아니야? 똑같은, 난 다 똑같아 보이는데 뭐가 조금씩 틀린가?
Mình đi tàu về nhà
병이 좀 모양이 조금 틀린데, 어, 제가 보기에 똑같습니다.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 저분들도 관광 상품에 떠밀려 오신 건가? 딴 데 갈 데 없나? 여긴 또 관광지? 어, 여기는 입장료가 있어요. 육만 동. 여기는 해변가인데 입장료가 있어요. 육만 동. 한 명당 육만 동. 한 명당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정도예요. 펌비치. 펌비치라는 데에 왔어요. 뭐 맥주만 잔뜩 샀어. 맥주만 잔뜩 샀어. 맥주 하나는 공짜인가? 그거까진 모르겠고.
Chút coi.
또 어디론가 이동합니다.
Ngay ngay đường mình về không?
뭐 관광 상품이 다 그렇지 뭐.
Ngay đường. Đi ghé đây.
뭔 또 번호표를 나눠주는 걸 보아하니 여기도 뭐 파는 데인가 본데? 확실해요. 뭘 파는 거야 여긴 또 도대체?
한국 사람 많이 다 한국 사람이요. 인사해. 왜 한국에서 나 베트남 봐 너무 인사해. 베트남 사람. 지금 한국 사람 있어. 인사해.
아, 이게 이런 기분이구나. 난 그건 몰랐어.
Của nó cái chất dầu
침향.
để chừng hai mươi ba mươi năm cái mùi hương rất là đặc biệt.
어, 침향 알아요.
Ở trong đây là
침향나무.
còn ngoài đây là
이게 나무에 일부러 상처를 내가지고 안에서 뭐 나오는, 어, 이거 일부러 상처 내는 거예요. 상처 내서 안에, 아, 아파서 이게 안에서 뭐가 나와. 보호하기 위해서. 그거를,
gắn ở trong cái cây của mình, cái thân cây của mình.
어, 이거 사람이 이렇게 해. 일부러 해. 알아. 나 이거 알아. 뭔지 알아요. 그 침향 깎을 때 쓰는 대패 같은데. 대패 같은 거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뭔가 잘 만들어 놓긴 했네. 아, 여기서 뭘 돌려가지고 깎아서 뭐 만드는 거구나. 뭘 깎아서 네모나게 해가지고 연마 작업을 통해서 뭐 동그랗게 구슬 같은 것도 만들고, 침향을 넣어가지고 뭐 향수 같은 것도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집안에서 향기가 좋게 하려고
Thủ công để bằng tay.
잘라다가 이렇게 뭐 이게 그럼 냄새가 있겠네. 집에 갖다 놓으면.
음.
이렇게 만드는 건가 보다. 향나무로 깎아가지고.
Nguyễn.
음, 냄새가 별로 안 느껴지는데?
Ở bên đây em mới cài. Dạ, dạ. Mình cài nó có một cái độ nóng nó sẽ.
코가 막혔나? 별로 안 느껴지는데? 전체적으로 향이 좀 많이 섞여 있어요.
Sao hai con này?
아, 이런 거 홍건이 하나 사줘야 되는데.
Sẽ phụ thuộc theo thời gian sinh trầm á chị, nếu mà mùi hương nhiều thì giá trị của nó sẽ
엄마 하나 사줘.
아니요.
cao hơn.
김홍건 한 개 사줘.
Này có mùi chứ.
김홍건 이거 좋아해. 나 알아.
그래? 이거 사줘?
아니, 아니. 팔찌 사줘, 팔찌.
이거 팔찌예요.
목걸이. 아니, 이, 걔 일해. 일하면 불편해. 할 수 있어.
Vậy để em đeo thử cho mình.
이런 팔찌 말고. 뭐, 비싸네.
이렇게 해요.
칠십오만 원.
이렇게.
오, 칠십팔만.
칠십오만.
이렇게 왜 비싸?
Có nhiều giá tầm vài trăm đến vài triệu lên đến vài chục triệu.
육십오만. 아, 비싸네. 그냥 기본 자체가 비싸네. 백구십만.
Dạ. Sẽ phụ thuộc theo thời gian sinh trầm ngắn năm hay dài.
야, 씨. 홍건아, 안 되겠다, 야.
이거 백칠십? 이거 십만이에요.
야, 십만 원이래, 홍건아.
큰 거.
Đeo rồi
Có cái này, cái nhỏ nhỏ hơn cái này xíu không chị?
너무 커. 너무 커서 안 돼.
괜찮아.
đó là vừa tay à.
이것도, 이것도 큰데.
Triệu ba.
근데 가볍긴 하다.
Tóc mình sẽ
홍건아, 일단 좀 찾아보고. 나한테 맞는 걸로 하나 사보마.
bớt ha.
엄마 거 하나 사고, 홍건이 거 하나 사줘.
Hôm nay vừa nè.
일단은 두 개 사가겠습니다. 두 개.
Không con sao chú?
Cái này bớt cả ba, bớt ba
어, 하나 사줘. 그럼 그 두 개 다 하면 얼마예요?
Hai cộng là nhiêu chị?
Hai cộng mình là hai triệu chẳng em.
이백.
이백만 동?
아, 십만이에요.
십만, 십만 넘지.
십이만.
그 정도 되겠다. 괜찮아, 사도 돼. 야, 이백만 동, 백, 이백, 이거 주고. 야, 이거 선물 샀어요. 응. 까먼.
Nè đúng rồi.
야, 침향 술을 파네. 야, 그냥 그 돈으로 그냥 술 사줄걸. 더 좋아할 건데. 그치, 홍건아? 여기 뭐, 평화에 보이는 로컬 시장집 왔어요. 아, 이런 데서 뭐, 점심 싸게 먹으면 되니까. 음. 껌승이네. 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아, 그러네. 여기 배 타는 데 왔네. 끝났네. 아, 여기 배 타는데 바로 앞에 와서 식사를 하고 있어요. 관광 끝났어? 한 기념품 샵 한 세 번 가고, 해변 한 두 번 가고. 그러니까 끝났어요.
배 타는 데가 저쪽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배 타고 끼엔장 가나 봐요. 그래, 일찍 가자. 지금 몇 시냐? 한 열두 시, 한 시 되지 않았어? <laughs> 일정이 되게 좀 타이트했네요. 다 뭐 일들이 있고 하니까 가는 거겠죠. 푸꾸옥은 다음에 한 번 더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